꿈의 주인공이 되는 도시, 원주의 교육, 경제, 주거문화, 복지 클래스를 바꿀 사람. 원주 갑을 생각하면 답은 하나. 기호 1번 이광재입니다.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원주에는 1번 이광재.
안녕하세요. 강원의 아들 이광재입니다. 강방들.
교육복지도 지역발전도 클라쓰가 달라요.
안녕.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일 잘하고 실천하는 이광재. 원주시 선택은 1번 이광재. 엄지척. 경제복지 일자리 실천하는 이광재.
기호 1번 이광재.
약속 지키는 이광재 좋아요. 원주 사랑 실천하는 이광재의 클라쓰. 이광재 원주를 사랑해.
사랑해요 이광재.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원주에는 1번 이광재.
이광재.
청년 일자리 교육 문화도 클라쓰가 달라요.
이광재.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클라쓰가 다른 이광재. 원주갑 선택은 1번 이광재. 엄지척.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원주에는 1번 이광재.
이광재.
교육복지도 지역발전도 클라쓰가 달라요. 1번 이광재, 1번 이광재, 일 잘하고 실천하는 이광재.
이광재.
원주시 선택은 1번 이광재. 엄지척. 사랑해요 이광재, 이광재.
기호 1번 이광재.